안녕하세요. 바뀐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슬픈 날입니다. 저는 시즌투를 시작하면서 PvP를 자주 해왔습니다. 프리시즌 워로드 다 뚜까 패면서 재미있게 했었죠. 경쟁전이 열린 날 저는 생각했어요. 다이아? 하! 금방 가지. 그 생각은 길게 가지 못했죠. 첫 판만에 바뀌었거든요. 벌써? 경쟁전이 시작되면서 가장 큰 변화가 두 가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조율에서 자신의 특성과 스킬 포인트를 고정으로 분배하여 공정한 게임을 할 수 있게 해주었죠. 사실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고요? 두 번째는 워로드 너프입니다.
왜냐고? 왜 말을 하다 끊어?
체력과 방어력.
아니, 왜냐고?
시끄러! 중요한 이야기야. 네, 체력과 방어력이 너프가 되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물어봤습니다. 체방이 너프돼도 일 위인데 체감이 되나요? 사실 워로드의 체방 너프는 기분 나쁘지만 그래도 일 위입니다. 그에 반면 물몹이던 대헌이라든지 대헌이라든지 대헌...
야, 왜 우리 대현 기죽여?
네, 물몹이던 딜러들의 체방이 올라갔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나는 아침밥을 굶어 배고픈 상황인데 상대는 삼 일 굶고 밥을 먹어 기운 차린 상황이죠. 그리고 경쟁전 워로드의 핵심인 감전시간 너프, 특화 개수로 인한 쉴드 수급량 너프 등 여러가지 너프가 맞물리면서 아주 슬퍼진 상황이죠. 하지만 저의 사랑 워로드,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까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판, 특화 천에 신속 이백사십구, 치명 일의 특화 워로드. 뛰어난 쉴드 수급과 기본 스킬 데미지 증가로 인한 딜량 상승을 토대로 운영을 하다 엄청난 데미지의 갈배 이각으로 인한 역전극을 노릴 수 있는 세팅이죠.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 죽고 죽고 또 죽고 때려도 쉴드는 차지 않고. 자, 회심의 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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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깡으로 쓰는 건 잘 맞지 않네요. 워로드의 유명한 콤보 갈고리 배시 이각 콤보. 이 콤보는 여러 명을 끌고 와 bash로 인한 기절, 공증, 반각을 이용한 이각의 딜을 극대화하여 꽂아버리는 콤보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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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맞아라. 오! 한 방에 있는 특화 워로드는 저에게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이번엔 맞아도 아프지 않고 꿋꿋하게 버티는 인내 워로드. 일선에 서서 적의 공격을 받아치며 진입과 주요 스킬들을 끊고 아군을 지켜주는 플레이로 해보겠습니다. 자! 내 뒤로 숨어! 아군을 지켜주기는커녕 스킬 쿨도 길어 도망 한번 제대로 못 가고 하루종일 상대팀 딜량만 올려주다 끝이 났습니다.
어? 브론즈? 내가 브론즈? 하, 워로드 버려야 하나요? 저의 사랑 워로드 여기까지인가요? 저는 놓아주기 전에 마지막으로 프리시즌 동안 사용했던 신속 위주와 특화를 섞어 근본 워로드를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스킬도 예전에 사용하던 근본 세팅. 마지막 희망. 워로드를 버려야 할지 계속해야 할지 결정의 순간입니다. 우리 팀은 인파이터와 아르카나, 적팀은 디트, 블레이드, 기공사. 하, 제가 힘들어하는 디트가 있네요. 시작과 동시에 우리 팀 아르카나의 케어 요청. 근본 세팅이기에 케어 능력은 뛰어나졌습니다. 제발 화이팅! 출발이 좋습니다. 갈배와 낙뢰의 감전으로 두 명의 딜러를 때리며 시작하였죠. 디트는 우리 팀과 붙어있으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멀리 떨어뜨려 놓습니다. 이런 자잘한 전장의 방패가 우리 팀을 편하게 해주죠. 최대한 넬라는 우리 팀이 맞을 때 써서 데미지 감소와 쉴드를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저의 잔기술 평타 캔슬인데요. 워로드의 평타는 경직이 강해 상대를 방해할 수 있어요. 사용 방법은 영업 비밀입니다.
뭐래? 별거 아니잖아.
네, 사용 방법은 평타를 칠 때 Z키, 방어 태세를 난타하면서 평타를 하면 평타 캔슬이 됩니다. 여러 방면에서 쓰이니 익혀두시면 좋습니다. 삼 대 삼 복수하러 갑니다. 얍! 오, 두 명! 각성! 맞기 전에 죽어버렸네요. 우리 팀 베마가 아파 보이네요. 넬라 받아라! 안 돼! 죽지 마! 호이자! 오, 보셨죠? 제가 살렸어요. 다시 붙는 적을 간단하게 컷! 칠 대 칠, 비등비등한 상황. 얍! 끊어버렸죠? 멀리 있는 적은 낙뢰감전을 먹여주시면 됩니다. 칠 대 구. 거의 이긴 것 같네요. 남은 시간 십이 초. 제발. 안 돼! 휴! 팔 대 구로 이겼어요. 저는 이 판을 계기로 신속 워로드로 자리를 잡고 팀을 케어해주고 상대 주력기를 끊는 플레이 위주로 하다보니 한 판, 두 판 이기다 실버, 골드가 되었습니다. 예! 처음 다짐한 것처럼 저는 다이아를 찍어 다른 사람들에게 실력도 좋고 센스도 있는 워로드인이라는 걸 보여주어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다이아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